집에 냉장고 두 개 있는데 하나는 맥주만 꽉 채워가지고 넣은 냉장고.
거기에 꽃이 있으니까.
아, 그래요? 뭐라고? 아니, 술을 잘 드시네요 라고 물어보시길래 네. 제가 술을 진짜 좋아해요. <laughs> 꿈이었는데 하나는 그냥 냉장고, 하나는 술, 술 냉장고.
와인 냉장고
정말 맥주, 소주, 무슨 뭐 빡빡빡 이렇게 다 그냥 갖다 박은. 네, 스케줄을 끝나고 집에 혼자 가면 이제 샤워를 하고 나오면 그래도 시원하게 맥주 한 캔 딱 마시고 자고 싶을 때가 있잖아. 있는 데를 발견하면 거기다가 핸드폰을 이렇게 대고 그 소리를 녹음을 해.
아니야.
그거를 이제 집에 가지고 와서 그걸 틀고 아, 집에서 이제 이불을 이렇게 꽁꽁 이렇게 싸매고 따뜻하게 이제 귤 까먹으면서 이제 뭐 술도 마시고. 예, 규현.
아, 규현.
규현이 되게 잘 먹는데?
규현이 장난 아니에요.
아, 규현이 많이 먹어.
주로 나는 맥주, 소주, 와인 이렇게.
와, 와인.
와인. 규현이도 와인 좋아해.
와인 냉장고 따로 있겠네.
와인 셀러는 또 따로 있고.
아. 왜 운동하는 거였지?
맛있는 거 먹고 맛있는 거에 술을 자주 마시려고. 음. 워낙 저희 둘 다 먹고 마시는 걸 좋아하니까 그래서 운동을 해요. 어렸을 때 꿈이었는데 그 하나를 아예 그냥 술 냉장고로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 어렸을 때부터 했거든요.
뭐 초등학교
와, 저거야?
아, 예, 이거예요, 이거예요.
와.
많은 남자들의 꿈이지, 많은 남자들의 꿈. 어, 좋다.
조금이라도 비면은 뭔가 막 허전하고 더 채워 넣어야 될 것 같고. 그 전날 어른분들하고 이제 약주를 같이 좀 했어요. 그래서 오래 살고 무병장수하고 오랫동안 맛있는 거 맛있는 술을 마시기 위해서는 제 몸 제가 챙겨야 되잖아요. 누가 챙겨주겠어요? 저희 절친인 슈퍼주니어의 규현 씨한테 자기가 좋아하니까 와인을 너도 같이 나랑 와인을 마시러 다니자. 친구 규현이가 집들이 선물로 사준 와인 셀러입니다. 저거 보고 이제 셀러가 수용할 수 있는 양 이상의 와인을 제가 보유하게 되면서 와인 셀러를 하나 더 샀어요. 조금씩 공부하면서 이제 마시고 있습니다. 이 모든 와인들이 전부 다 내 거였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랑 연말에 이제 간만에 규현이랑 민호랑 같이 마셨던 와인이고요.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때 이거 누구랑 같이 마셨었지? 라고 그때를 다시 회상을 할 수 있는 그런. 맛있네요. 저 이따 가는 게 많아. 네, 알겠습니다. 맛있네요, 되게. 방송 지금 카메라에 이렇게 팔로우가 붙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마시기 시작하니까 그냥 자연스레. 어, 진짜 내려와서 또 술 한잔 드시는 게 딱
맞아. 맞아. 술 좋아하세요?
진짜 좋아해요.
아, 진짜요?
소주, 맥주, 와인 이렇게 좋아해요.
그냥 다 좋아하시는데요?
정말 다 좋아해요. 비 오고 막 그런 날 막걸리 마시고 딱 그러면 참 와인은 이탈리아뿐만이겠어요. 너무 다양하잖아요.
음, 맞아요.
집에서 샤워하고 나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딱 시원하게 차가운 거 따서 먹는 게 제일 맛있잖아요.
맞아요.
하고 먹는 것도 있지만 음식은 뭐가 있어야 돼요?
음식은 하... 맛이 있어야죠. 술, 아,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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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그 뭐라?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갑자기? 사회생활 중 만난 동갑 친구와 말을 쉽게 놓을 수 있는 기발한 방법이 없을까요? 같이 술을 때리세요. 가격이 싸도 좋은데 좋은 사람과 함께 그 순간 즐거운 분위기에서 마시는 와인이 최고의 와인이 아닐까. 그게 와인이죠. 어차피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짜리 술 그거 마시면 다음날 바로 다 소변으로 배출될 거, 땀으로 다 적당히 친구들과 어울리고 술 한잔 기울일 수 있는 그런, 예, 그런 이제 저의 벗이자 동료가 되어주셨으면 좋겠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하얗게 염색했는데 와, 힘들더라 진짜. 자, 아무튼 오랜만에 왔으니까 짠. 희경이 형님의 이야기랑 약간 비슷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술 마시는 걸 사실 좋아하다 보니까
어, 그래.
맛있는 안주.
집에서도 술을 마셔도 같이 이제 맛있는 안주로 맛있는 음식을.
아하. 진짜.
예. 다음이 기대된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점점 지금 우리가 마시고 있는 와인처럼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와인 맛이 더 이렇게 깊어지는 것처럼 더 뭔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매력적이게 느껴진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면.
그렇지.